오늘 하나님의 말씀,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말씀. 지렁이가 꿈틀꿈틀 땅속 지킴이 지렁이가 부지런히 땅속을 다니며 좋은 땅을 건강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지렁아, 고마워. 너 때문에 내가 더 튼튼하고 건강한 땅이 되었어. 아, 나에게 과연 어떤 씨앗이 뿌려질까? 궁금하다. 어, 나에게 좋은 씨앗이 들어오면 좋겠다. 좋은 땅은 궁금했어요. 좋은 땅은 씨앗을 만날 준비가 되었거든요. 좋은 땅은 과연 씨앗을 만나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잘 도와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어느 날 농부 아저씨가 왔어요. 톡톡 톡톡 농부 아저씨는 씨를 뿌려주었어요. 좋은 땅아, 좋은 땅아, 씨앗이 잘 자라도록 도와주렴. 잘 도와주어야 돼. 좋은 땅은 너무 기뻤어요. 네, 아저씨. 농부 아저씨의 말씀대로 씨앗이 잘 자라도록 도와줄게요. 좋은 땅은 기뻐하며 씨앗을 꼭 안아주었어요. 그런데 하루, 이틀, 사흘, 매일매일 햇볕이 쨍쨍 내리쬐고 있어요. 친구들, 씨앗이 자라려면 햇빛만 있으면 되나요? 뭐도 있어야 되죠? 그래요. 물도 있어야 돼요. 좋은 땅은 걱정이 되었어요. 오, 어떡하지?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씨앗이 말라 죽겠네. 아우, 이러면 안 되겠다. 나에게 있는 물을 어, 모아서 모아서 씨앗에게 주어야겠다. 좋은 땅은 땅속 깊숙이 가지고 있던 물을 온 힘을 다해서 쭉 빨아서 쭉 빨아서 모았어요. 힘들어도 열심히 작은 씨앗에게 물을 모아 주었어요. 그리고 하루, 이틀, 사흘, 드디어 씨앗이 톡 하고 싹을 틔웠어요. 좋은 땅은 싱글벙글 기뻤어요. 우와, 싹이 나왔네. 어리고 작은 싹아 쑥쑥 자라려면 더 많은 영양분이 필요할 거야. 내가 가지고 있는 영양분을 모두 주어야지. 좋은 땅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영양분을 온 힘을 다해 쭉쭉 또 끌어모았어요. 힘들어도 열심히 어린 싹에게 영양분을 아낌없이 주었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어린 싹이 쑥쑥 자라서 나무가 되었어요. 좋은 땅은 싱글벙글 기뻤죠. 그런데 오? 쌩쌩 거센 바람이 불기 시작하네요. 어? 어떡하지? 바람이 너무 세서 나무가 흔들리네. 어? 어? 바람 때문에 나무 뿌리가 뽑힐 것 같아. 나무 뿌리가 뽑히지 않도록 내가 꼭 붙잡아 주어야지. 힘들어도 꼭 붙잡아 줄 거야. 열심히. 좋은 땅은 온 힘을 다해 나무 뿌리를 붙잡아 주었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났어요. 드디어 나무에 주렁주렁 많은 열매가 맺혔어요. 좋은 땅이 물을 주어 싹이 자라날 수 있었고 또 풍성한 열, 영양분도 주어 나무가 무럭무럭 자랄 수 있었어요. 바람이 불면 좋은 땅은 나무 뿌리를 꼭 잡아주어서 나무 뿌리가 흔들리지 않고 뽑히지 않고 건강하게 튼튼하게 자랄 수 있었어요. 좋은 땅은 힘든 거, 힘들었지만 오래오래 참고 인내했어요. 그러니 주렁주렁 나무에 열매를 맺힐 수 있게 된 거예요. 나무에 열매가 주렁주렁 열릴 수 있을 때까지 참고 기다린 거죠. 좋은 땅은 나무에 맺힌 열매를 보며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참고 기다려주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무럭무럭 자라서 좋은 열매 맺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도 인내하고 계신 거예요. 좋은 땅이 인내하며 많은 열매를 맺듯이 우리도 하나님 말씀으로 인내하며 살아가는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
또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이에요. 예전에는 보리를 심고 수확해서 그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렸지만 지금은 보리 수확을 하지 않으니 일 년을, 일 년 중 반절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거에 대해 감사하는 우리 부모님과 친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일 년 중 육 개월을 지켜주시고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땅은 농부 아저씨의 말씀대로 어렵고 힘들어도 씨앗이 잘 자라게 도와주었어요. 우리도 조, 도, 좋은 땅처럼 어렵고 힘들어도 인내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헌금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가족을 일주일 동안 지켜주시고 또 일 년 중 반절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많은 것들로 가정 속에 채워주시옵소서. 또한 이 예물 하나님의 나라에 쓰임받는 데 사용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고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친구들, 벌써 한 달이 빠르게 지나갔어요.
우리 칠월에 생일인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승윤이,
제이,
예담이, 도담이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 주려고 예쁘고 멋진 선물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친구들이 오지 않아가지고 아직 못 주고 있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우리 선생님들이 친구들의 집으로 슈 가져다 드릴게요. 우리 생일 친구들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제이,
승윤,
요 예담 도담
생일 축하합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
친구들, 집에서 영상 예배 잘 드리고 있나요?
지난주부터 선생님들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알고 있었나요?
친구들을 못 본 지 너무 오래돼서 너무 보고 싶어요.
와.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얼른 하루빨리 친구들이랑 함께 예배 드리길 기도해요.
다음 주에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교회에서 봐요.